지금 학령전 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교육 발전 추세를 놓고 봐도 유치원 교육이 보다 중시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현시기 유치원 어린이들의 지적 발전이 빨라지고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지능 교육에 많은 품을 놓고 있는 여기 평양교원대학부속 모란봉구역 개선유치원에서는 매달 유치원 과정안과 과외 교육을 결합한 재능 발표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발표회를 화면에 담아보기로 합시다.
이 재능 발표회를 우리 유치원 어린이들은 무척 좋아하고 즐겨 기다립니다.
예.
예, 이 발표회를 통해서 어린이들은 누가 유치원에서 배운 내용을 더 잘 알고 있는가 서로서로 평가도 하고, 예, 뿐만 아니라 이 발표회 무대를 통해서 어린이들은 서로서로 동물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키우게 되며 지혜를 겨뤄보는 과정에 어린이들의 착상 능력도 높아지고 이렇게 발표력도 높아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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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오늘 진행하게 되는 추상 경기는 청음을 하면서
예, 이제 하게 될 종목은 무엇입니까?
네, 청음을 결합한 추산 영상화입니다.
네.
0.5초 간격으로 현시되는 수를 계산하면서 또 동시에 울려나오는 음을 알아맞혀야 합니다.
그렇습니까?
네, 이 놀이는 어린이들이 어른뇌 개발에서 매우 좋은 놀이며 또 동시에 어린이들의 청음 능력을 높여주는 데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선생님, 예, 제가 한번 문제를 제시해도 되겠습니까?
예, 제시해 주십시오.
예. 예, 한 자릿수 50개를 0.5초 동안에 이게 청음을 하면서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럼 문제를 제시하겠습니다. 네. 예, 그럼 제가 임의 어린이를 지명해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누구 찝을까요? 아, 꿀꿀이. 어린이, 할 수 있나요? 네, 한번 가서 해볼까요? 잘해보자요.
네.
네.
레, 솔, 도, 미, 레, 도, 미, 레, 파, 파, 라, 솔, 미, 파, 도, 도, 파, 라, 파, 솔, 미, 파, 파, 솔, 미, 파, 솔, 시, 도, 미, 터, 더, 미, 하, 더, 터, 하, 레, 더, 미, 레, 미, 레, 더, 레, 더, 솔, 시, 더, 터. 84.
예, 그럼 답이 맞았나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청음을 하면서 주산 영상화를 잘한 우리 황미랑 어린이를 한번 다 같이 축하해 줍시다.
지금 높은 반 어린이들이 줄넘기를 아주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줄넘기는 어린이들이 키도 크게 하고 몸 단련에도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이런 야외 환경 속에서의 발표회는 어린이들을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키우는 데서 매우 좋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출연자들뿐만 아니라 어린이들 모두가 같이 호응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응원도 해주는 과정에 어린이들이 성격도 보다 명랑해지고 쾌활해졌습니다.
예, 지금 숫자 맞추기 경기를 하려고 하는데 저 놀이는 어떤 놀이입니까?
예, 저 놀이는 보시다시피 어린이들이 앞에는 지금 옆으로도 9개의 칸, 아래도 볼 때도 9개의 칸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빨간 줄을 친 그 네모 안에도 보면 9개의 칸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어린이들은 옆으로 볼 때도 또 아래도 보았을 때도 그리고 빨간 줄이 네모 안에 칸을 보았을 때도 하나부터 9가지 수가 반복되지 않게 수들을 빨리 찾아 놓아야 합니다.
예.
저기가 답입니다.
예. 이 놀이를 하면 어린이 교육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네, 이 놀이는 어린이들에게 사고의 정확성, 그 다음에 정확한 판단력, 그 다음에 집중력, 높은 집중력을 요구하는 놀이로서 어린이들이 모든 지능 구성 요소를 더 빨리 발전시키는 데서 매우 도움을 주는 놀이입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럼 어린이들이 다음 단계의 서학교 교육에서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놀이가 아니겠습니까?
네, 우선 교육을 받자면 집중을 해야 하고 또 정확한 사고와 판단력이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유치원 시기 이런 놀이를 많이 하면 이제 다음 교정에서 어린이들이 보다 높은 집중력을 가지고 학습에 적극적으로 참가할 수 있는 이런 어른 품성과 지적 능력을 소유하게 된다고 봅니다.
예.
어린이들이 문제를 다 푸는 것 같습니다.
예, 정확히 숫자들을 찾았는지 봐주십시오.
예. 어린이들이 답이 다 맞은 것 같습니다.
네, 이 태어린이도 옳습니다.
예.
답이 맞았습니다.
네. 예. 이 어린이도 맞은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예정이도 잘했습니다.
예. 어린이 답을 다 맞췄구만요. 어떻게 돼서 이렇게 답을 빨리 맞췄나요?
우선 빨간 줄을 친 9개의 큰 네모판을 한눈에 봐야 합니다.
예, 그래요. 정말 양수입니다.
그리고 옆줄, 아랫줄에 똑같은 숫자가 없는가를 살펴보면서 숫자들을 찾아 넣어야 합니다. 우린 이 놀이가 정말 재미납니다.
예.
우린 이 숫자들을 기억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숫자를 기억해서요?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좋아요.
1, 3, 8, 4, 2, 5, 6, 7, 9, 5, 7, 4, 1, 6, 9, 3, 8, 2, 6, 2, 9, 8, 3, 7, 1, 4, 5, 9, 5, 6, 3, 1, 4, 7, 2, 8, 7, 1, 3, 9, 8, 2, 5, 6, 4, 4, 8, 2, 5, 7, 6, 9, 3, 1. 난 기억해서 다 주겠습니다.
예, 기억해서 다 쓸래요?
예.
예, 한번 써보자요, 그럼. 자, 훌륭한 기억수를 보여준 이 어린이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줍시다.
유치원에서는 어린이들이 천성과 소질에 맞게 다양한 가해교육을 주고 있는데 교육을 주는 것으로만 그치지 말자. 이런 종합적인 재능 발표회를 통해서 한두 명의 어린이가 아니라 모든 어린이들의 발표력을 높여주고 개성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하자. 바로 이런 의도에서 매달 이 모임을 정상적으로 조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린이들이 앞으로 다방면적인 지식과 높은 문화적 소양을 갖춘 훌륭한 나라의 인재들로 되게끔 하는 데서 이 유치원 시절이 매우 중요한 디딤돌로 되게 하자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교양원들 모두가 교육교양을 책임적으로 해서 모든 어린이들이 유치원 전기간 발표회에 한 번 이상씩 다 출연하게 하자는 것이 이런 발표의 기본 목적이기도 합니다. 높은 반은 낮은 반 앞에서, 낮은 반은 똑같은 또래 어린이들 앞에서 자기들의 자랑을 마음껏 펼쳐 보이면서 보다 즐거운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이번 발표에 참가하지 못한 어린이들은 다음번 발표에는 내가 나서겠다, 이런 의욕을 북돋아주는 그런 계기로도 됩니다.
예, 유치원에 와서 보니까 어린이들이 외국어 소유 능력이 높던데.
그래서 우리 유치원에서는 이 외국어 교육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놀이를 통해서 외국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 외국어뿐만 아니라 둘 또는 세 가지 외국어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 어린 동무들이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외국어를 소유한다는 건 참.
<laughs> 글쎄, 처음에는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하고 우리도 많이 주저했습니다.
네.
그런데 오히려 정확히 자기 오종에 맞는 회화를 아주 자연스럽게 잘합니다.
네. 예,
예, 우리 유치원에서는 외국어 교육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한 발음 교육, 다음 동화 이야기를 외국어로 구현해보기, 또 오고 가는 환경에 있는 모든 그림들을 외국어로 말해보기, 일상적으로 오고 가면서 만나는 선생님과 동무들과 서로 해야 해보기, 예, 외국어로.
네. 네. 외국어로. 예.
예, 그것도 자기가 알고 있는 오종으로 다 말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외국어 능력을 한 개 다 높여줍니다.
예, 지금 어린이들이 동화 이야기 널거먹던 꿀꿀이를 외국어로 형상하고 있는데, 예.
네, 널거먹던 꿀꿀이는 유치원 교육과정 안에 있는 제목입니다.
예.
그래서 어린이들이 우리말로 형상할 뿐만 아니라 저렇게 외국어로도 아주 유창하게 잘 형상해내고 있습니다. 또 교재에 반영된 노래도 이렇게 외국어로 불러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정말 귀엽습니다.
네. 그뿐이 아닙니다. 이게 러어로도 자신 있게 동무들 앞에서 발표하고, 그리고 저기 지금 나하고 있는 어린이들은 낮은 반 어린이들이지만
예. 예.
중어로 동무들 앞에서 동화 이야기 쫓겨난 여우를 훌륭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우, 예. 예.
지금 높은 반 어린이들이 초리가 만든 로봇 이 제목을 가지고 예술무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로봇 교육은 현식이 유치원 교육에서 매우 중시되고 있는 교육의 하나입니다. 지금 어린이들이 앞날에 로봇 박사가 될 우리 유치원 어린이들이 꿈을 안고 신기한 예술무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간단한 예술을 배워주는데 어린이들이 재빠른 손놀림, 그리고 정확한 판단력, 지적 능력을 높여주는 데서 매우 좋습니다.
예, 지금 이 어린이들은 무슨 경기를 하려고 나섰습니까?
로봇 경기를 하려고 나섰습니다.
아, 예.
예, 이미 전에 유치원에서 예선 경기를 통해서 어린이들이 승자전의 방법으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경기에서 제일 우수하게 평가된 어린이들이 지금 오늘 여기 1등과 2등을 가르는 결승 경기에 나섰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이 어린이들은 그럼 아무런 문제를 제시해도 척척 풀 수 있습니까?
예, 아마 자신 있게 할 것입니다. 한번 정황을 제시해 주십시오.
예. 역시 지금 계절이 가을 계절이니까 우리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농기계를 만들어 보라는 문제를 제시하는 게 어떻습니까?
예. 예.
지금 어린이들이 로봇을 거의 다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안녕 어린이입니다.
예. 어린 동무? 예, 어린이 로봇 무슨 로봇 만들었나요?
내가 만든 기계는 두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어떤 일을 할 수 있나요?
앞으로 가면 비거리를 할 수 있고 뒤로 가면 밭을 가는 기계입니다.
예. 예, 그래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 채태희 어린이는 올해 진행된 전국 정보화 성과전람회 2024에 참가했댔습니다. 지금 어린이는 마음대로 알고리즘을 짜서 로봇가 지금 그대로 움직이게 해놓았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 어린이 로봇가 더 우수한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어린 동무?
예.
예, 지금 어린이가 만든 이 로봇은 곤충같이 생겼는데 무슨 로봇나요?
사마귀처럼 생긴 표수기입니다.
예, 사마귀처럼 생긴 교수학기.
예.
예, 정말 영습니다.
재능은 참 눈에 띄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자들이 그것을 제때에 발견하지 못하면 그 재능은 쉽게 묻힐 수 있습니다. 교양원이라면 응당 모든 어린이들을 세심하게 관찰할 줄 아는 이런 남다른 눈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논리적 사고를 잘하는 어린이는 누구이고 감성적 능력이 좋은 어린이는 누구인가를 늘 가늠해보고 어린이들마다 가지고 있는 천성과 소질에 알맞는 재능을 키워주고 있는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지금 어린이들이 서예도 하고 팽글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자기가 생각해서 그림도 그리고 만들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린이들이 진행하고 있는 모든 종소활동은 유치원 교육과정 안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기와 만들기는 어린이들이 지능을 개발시키는 것과 함께 풍부한 미적 정서를 키워주는 데서도 매우 중요한 방법의 하나입니다.
아직은 이 걷거나 이 무스기보다는 서툴고 흥미 범위적인 그림과 공작품들이지만 이것을 그려보고 만들어보는 과정에 어린이들은 사물현상에 대한 표상을 가지는 것과 함께 관찰력, 상상력, 또 기억력도 키우고 풍부한 감정 정서도 체험하게 됩니다.
유치원이란 문자 그대로 놀이로서 가르쳐주고 배우는 따뜻한 집이라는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유치원에서는 유치원 가정안과 과외교육을 유기적으로 밀착시켜서 그들의 지적 능력을 높여주기 위한 새로운 방법들을 찾아 탐구 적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모든 어린이들이 모여 앉아서 서로 서로 재능을 발표하는 이 환경, 이것은 그대로 어린이들에게 친근한 교육 환경과 조건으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를 가르쳐도 알기 쉽고 재미나게 원리적으로 배워주어서 모든 어린이들의 천성과 소질에 맞게 그들의 재능을 더 잘 꼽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교육교양의 다양한 경험을 창조한 평양교원대학부속 모란봉구역 개선유치원의 교육자들. 조국의 미래를 위해 있는 지혜와 정열을 다 바쳐가는 이런 교육자들이 있어서 우리 어린이들은 아름다운 재능의 꽃송이로 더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내 조국의 앞날은 더욱 밝고 창창할 것입니다.